어, 서울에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실험을 실시했었는데요. 실험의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두 사람에게 십만 원을 주는데요. 그 십만 원을 어떻게 나눠 가질지 둘 중에 한 사람에게 선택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한 사람이 몇 대 몇으로 나눌지를 결정하게 되면 나머지 한 사람이 그 제안을 어떻게 할 것인지 선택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 나눈 비율이 마음에 들면 그것을 받겠다라고 수락을 하게 되면 그렇게 한 대로 두 사람이 금액을 나눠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비율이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면 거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사람 다 돈을 받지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랬었을 때 과연 몇 대 몇으로 나누는 것을 나누는 사람이 선택을 했었을까요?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오 대 오, 반으로, 반을 자신이 갖고 상대방이 반을 갖도록 그러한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방에게 이러한 제안을 받아들일 것인지에 대하여서 물었었을 때 오 대 오로 나누는 것에 대하여서 다들 받아들이겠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실험이고요. 그렇게 해서 각각 오만 원씩을 받았었던 그 사람들에게 두 번째 실험을 또 하는데요. 이번에도 십만 원을 가지고 나누는데 이번에는 특징이 있는 것이 첫 번째와 다르게 선택권을 주질 않습니다. 즉, 제안을 받는 사람이 거부할 권한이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누는 사람이 그 나눈 비율대로 자신은 그냥 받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이랬었을 때 상대방에게 거부권이 없었을 때 과연 몇 대 몇으로 나누는 것을 선택했을까요? 자, 이 여성분의 경우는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영 대 십. 본인이 십을 갖고 그리고 상대방에게 아무것도 주지를 않은 것입니다. 다음에 남성분도 똑같이 자신이 전부 그 십만 원을 다 갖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실험들을 보면 질문해 볼 수가 있겠죠. 아, 인간은 이기적인 존재인가 아니면 이타적인 존재인가 라는 물음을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물음에 전자다라고 가장 단호하게 말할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리차드 도킨스가 대표적인 사람이겠죠. 리차드 도킨스는 인간의 이타적인 행위 이런 것도 가만히 보면 다 결국엔 유전자의 이익을 위한 이기적인 행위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동물의 예를 좀 보면요. 흡혈박쥐의 예를 보면 흡혈박쥐는 다른 생물의 피를 먹어야만 생존이 가능하죠. 만약에 사냥에 성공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배를 곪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흡혈박쥐를 보니까요, 굶어서 죽는 일은 거의 없더라는 겁니다. 왜 그런가 살펴보니까 그 무리 가운데 하나가 굶주려 있는 박쥐에게 자신의 그 먹은 것을 게워가지고 먹이는 행위를 보이더라는 겁니다. 아, 자, 그러면 흡혈박쥐는 이타적인 존재인가? 이러한 질문에 리차드 도킨스는 혈연 선택 이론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에 따르면은 개체라는 것은 그저 유전자를 담는 그릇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체가 중요하다라기보단 오히려 그 유전자가 더 중요하게 여겨진다라는 거죠. 개체는 그 유전자가 생존하는 데 있어서 사용되어지는 그릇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겉으로 봤었을 때는 이타적인 행위로 보이지만 굶주린 박쥐에게 먹을 것을 토해낸다라는 것은 이타적인 행위라기보다는 이것은 결국은 본능적 행위라는 것이죠. 유전자의 보존을 위하여서 생존 본능에 의하여서 선택하는 모습이다라고 리차드 도킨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흡혈박쥐를 보니까 나중 자신들의 무리에 합류한 이민족 박쥐가 굶주렸었을 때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이민족 박쥐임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먹은 것을 토해내서 이민족 박쥐가 먹게 해주더라는 겁니다. 자, 이민족 박쥐는 유전자가 다릅니다. 그러면 유전자 존속하고는 그 목적하고는 오히려 방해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유전자가 다르면은 자신의 유전자가 아니기 때문에 안 도와줘야 되는데 흡혈박쥐는 그러한 이민족 박쥐에게도 도움을 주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리차드 도킨스의 이론만으로는 인간의 이타적인 행위에 대하여서 설명하는 데는 분명히 한계점이 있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사람이 도와주는 것인가? 이것을 이야기할 때 또 다른 이론이 반복 호혜성 이론이 있죠. 이것은 이타적 행위를 하는 것은 결국은 나중 돌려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한 아프리카 원주민 집단에서 보이는 식량 공유 풍습을 보면 사람들이 사냥에 성공을 하면 자신이 성공한 그것을 다른 사람들하고 나눠서 먹는 행위를 보입니다. 원주민 A가 혼자 힘으로 사냥을 해서 음식을 얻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아무런 사냥하는데 도움을 주지 않았었던 B하고도 나눠서 함께 먹더라는 것이죠. 주목할 점은 이 역할이 바뀌지를 않는다라는 겁니다. A는 늘 사냥을 하고 B는 늘 A가 사냥한 그것을 먹기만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으로 봤었을 때도 반복 호혜성 이론, 대가를 바래서 내가 받고 내가 주고 받는 이러한 관계에 의하여서 사람이 이타적으로 도와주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서 설명하는 것에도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다시금 처음에 말씀을 드렸었던 그 실험 가운데 두 번째 실험, 상대방에게 거부권이 없었을 때 어떠한 선택을 하는가 봤더니 영 대 십으로 자신이 십을 다 갖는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다음의 여성의 경우는요, 첫 번째 실험과 똑같이 이번에도 반으로 오 대 오로 나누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다음의 남성 역시도 똑같이 두 번째에도 오 대 오, 자신이 오만 원을 갖고 상대방이 오만 원을 갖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존재론적으로 A냐 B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현상적으로 봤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요, 이타적인 모습도 있고 그리고 이기적인 모습도 있죠. 사람에게는 다 이 양자의 모습이 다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어느 쪽이 더 좋은 것인가 선택을 하여 어디에 가깝게 인생을 살아가느냐, 이것이 관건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자, 저와 여러분들은 둘 중에 무엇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며 무엇을 선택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전 세계인이 열광하는 최연소 심리학 교수로 여겨지는 펜실베니아 대학 와튼스쿨 교수인 애덤 그랜트라는 유명한 교수가 있죠. 그의 책 가운데 Give and Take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그는 그 책에서요, 사람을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은 이 세 부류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음을 말합니다. 자, 그 가운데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남에게 주려고 하는 이타적인 사람, 이러한 사람을 giver라고 칭합니다. 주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요, 그저 남에게 받으려고만 하는 이기적인 사람, 취하는 taker라고 칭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류의 사람은 남이 뭔가를 해줄 때에만 자신도 보답해주는 사람을 의미하는 매처가 세 번째 부류의 사람입니다. 자, giver, taker, matcher. 이 세 부류 사람 가운데 성공 가능성이 가장 낮은 부류는 누구인가? 안타깝게도 giver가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러면 이타적인 사람은 이기적인 사람에게 밀려서 도태될 수밖에 없다. 너무나 상식적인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인가? 그 책의 연구 내용을 보면요, 캘리포니아주의 기술자 백육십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실시했습니다. 자, 그 가운데 가장 낮은 생산성을 보이는 giver 부류를 살펴보니까 왜 생산성이 낮은가? 바로 이타적인 행위 때문입니다. 남을 도와주느라 자신의 역할을 다하지를 못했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초반 연구로 봤었을 때 어떠한 일차적 결론이 나오게 되냐면, 야, 남에게 주려고 하는 이 이타적인 giver들은 경쟁에서 뒤떨어지게 된다라는 일차적 결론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행전 말씀 가운데요, 사도행전 이십 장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자신이 너무나도 아끼는 에베소 사람들을 불러서 마지막 시간을 갖게 됩니다. 이제 그가 떠나게 되면 더 이상 그들을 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그가 고별 설교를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그들에게 고별 설교를 할 때 얼마나 그들에게 중요한 말들을 많이 해주고 싶겠습니까? 그 가운데 엑기스만 뽑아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일 텐데, 그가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전하는 내용이 다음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우리 함께 다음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범사에 자, 사도 바울은 가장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하셨었던 말씀을 당신들이 기억해 주기를 바란다라는 당부의 말을 가장 마지막으로 한 것입니다. 이 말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하여 늘 기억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한 것이겠죠. 자, 먼저 내용이 이것이죠. 무엇하는 것이 무엇하는 것보다. 자, 먼저 무엇입니까? 예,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라는 것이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무엇이 있다. 뭐가 있다라고 말씀하셨답니까? 복이 있다라는 말씀. 자, 주는 것 그리고 받는 것 둘 중에 더 복이 있는 것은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무엇이 더 복이 있다라고요? 주는 것이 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이 말씀을 늘 기억해 주기를 원하는 마음을 바울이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말씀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내용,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는 이 말씀의 내용에 공감이 되시는지요? 분명 우리는 앞서서 기버들, 남에게 주려고 하는 이타적인 기버들은 경쟁에서 뒤떨어진다라고 살펴봤었죠. 자, 그런데 어떻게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냐라는 겁니다. 전혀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처럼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연구에서 내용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었었습니다. 이 연구에는요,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그것은 기버들이 처음에는 생산성이 낮았지만 이 기버들의 삶을 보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되냐면 성공을 향하여 올라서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덤 그랜트에 따르면은 가장 최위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누구냐? 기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시간이 지속되면서 그들에게 무엇이 쌓이냐면 사회의 인정이 쌓이게 되더라는 겁니다. 기버들은 어떠한 선택을 한 것입니까? 이기적인 테이커와 그리고 주고받는 것에만 매여 있는 매처와는 다르게 자신의 이익이 아닌 타인의 이익을, 그리고 자신의 조직과 단체의 이익을 먼저 했었던 것이죠. 이것을 먼저 우선시 했었던 것입니다. 자, 이러한 선택이 가져왔었던 내용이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과 지지를 가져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이 사람이 giver인지 아닌지를. 그러니까 giver인지가 보이게 되면 사람들이 그들에게 믿음을 갖게 되고 그를 지지해 주게 되더라는 것이죠. 초반에는요, 이 차이가 뚜렷하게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차이가 아주 명확해지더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떠냐? taker는요, 처음에는 감출지 모르지만 결국 taker인 것을 사람들이 너무나도 잘 안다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이 나와 같은 매처인지도 분명하게 알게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사람들에게서는 피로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감동받지를 못하더라는 것이죠. 단기간의 시간으로 봤었을 때는요, 이 giver가 경쟁에서 떨어지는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왜냐? 남을 위하다 보니까 자기의 것을 챙기지 못하니 처음에는 경쟁력에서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여러분 인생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인생은 장거리 경주와도 같지요. 이 장거리 경쟁에서는 결국 giver가 승자가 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보니까 누가 가장 큰 성공에 이르게 되냐? 바로 남에게 주려고 하는 이타적인 삶을 살아가는 giver가 결국은 가장 큰 성공을 거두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공 사다리의 꼭대기에 오르는 giver의 비밀이라는 한 기사를 보니까요, 말미에 이러한 내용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는 성경의 문구를 지금껏 무심코 흘려보냈지만 이제는 내게 명백한 사실이자 진리로 다가온다. 자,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라는 이 말씀 그냥 흘려보냈는데 애덤 그랜트의 정확한 데이터에 의하여서 제시되어지는 그 내용을 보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은 명백한 사실이자 진리로 다가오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주는 것과 받는 것이 있는데 더 복 있는 것은 주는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은요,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기도하고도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기도를 받는 것도 귀하고 복된 일이죠. 그런데 기도를 해주는 쪽에 서는 것이 더 귀하고 더 복된 일이다라고 적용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성경에서 최초로 기도에 대한 단어가 나오는 창세기 이십 장의 말씀을 살펴봤었죠. 그때 특이한 점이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과 관련한 이야기를 먼저 말씀해 주시는 내용을 살펴봤었습니다. 자, 그것은 그가 아브라함이 너를 위하여, 아비멜렉을 위하여서 기도할 것이다 라는 예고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이 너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다 라는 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먼저 이야기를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어떤 기도를 드리고 어떠한 결과가 있을 것인가 주목하게 되겠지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되고 그 이후의 결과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하나님께서 그러한 아브라함이 타인을 위하여 드리는 그 기도에 대하여서 먼저 예고하시는 말씀을 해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비슷한 형식으로 또 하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예고해 주시는 말씀이 욥기 사십이 장 이 결론의 이야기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그렇게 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욥을 찾아왔었던 세 친구 가운데 아비바스, 엘리바스에게 그와 그의 두 친구에 대하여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욥과 관련하여서 그 세 친구와 관련된 말씀을 해주시는 것인데요. 바로 다음의 내용입니다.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해주시냐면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무엇할 것인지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무엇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도할 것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죠. 욥이 너희를 위하여서 기도해 줄 거다. 욥이 타인을 위한 기도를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예고해 주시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라고 말씀을 해주심으로써 아브라함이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것인데 그렇게 기도, 욥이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것인데 그렇게 기도하는 욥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것이다 라는 이 말씀에 대하여 먼저 그들에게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기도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기도를 해주는 사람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주시고 계시는 장면인 것입니다.
나중 욥이 실제로 기도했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는가를 알려주는 것이 다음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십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중간부터 보시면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그리고 이어서 말씀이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무엇이나 주신지라 라고 말씀을 해줍니다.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욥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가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되는 축복을, 그 양이 여러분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아시죠? 배가 되는 그 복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중요한 점은 언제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축복해 주셨는지에 대한 내용이겠죠. 이 말씀을 주목해 보면 서두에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이것 할 때라고 말씀을 해주죠. 무엇 할 때요? 기도할 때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렇게 해주셨다라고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다. 기도를 받는 사람들에게 기도해 줄 사람인 욥의 그 기도에 대하여 미리 예고를 해주시고 우리가 그러한 그의 기도를 주목하게 될 것인데, 실제로 욥이 그렇게 기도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복을 주셨다라는 이 말씀의 구조를 읽고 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우리가 어떠한 교훈을 얻게 될 수가 있겠습니까? 기도하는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닌 타인을 위한 기도라고 칭할 수 있는 중보 기도, 이 중보 기도를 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에게 축복의 은혜를 주시냐? 바로 타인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사람, 즉 중보 기도자에게 큰 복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 교회를 담임하시는 김양재 목사님의 책 가운데 백 퍼센트 응답받는 기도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남을 위해 중보기도를 열심히 하면 그 기도가 누구에게 돌아갈까? 중보기도 사역을 하는 분들은 남을 위해 드리는 기도가 곧 자신이 복받는 비결임을 누구보다도 잘한다.
남을 위해 드리는 그 기도, 그 기도가 누가 복받는 비결이냐? 자신이 복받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중보기도자들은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를 받는 것도 당연히 귀하고 복된 일이지만 기도해 주는 쪽에 서는 것, 내가 누군가를 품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는 것, 이게 더 귀한 일이고 더 복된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는 기도해 주는 사람이 되어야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기억하십시오. 프레이 for others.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기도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을 보십시오. 늘 내 기도 제목, 내 자녀의 기도 제목, 내 직장의 기도 제목, 늘 나하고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딱 한정돼 있는 그들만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지는 않냐라는 겁니다. 물론 그 기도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마땅히 드려야 될 기도이지만 우리는 나와 관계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까지도 품어줄 수 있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를 드리다 보면 아, 우리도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 내가 전에는 늘 내 기도 제목, 아, 내 가정의 기도 제목만 기도할 때는 몰랐었는데, 아, 내가 남을 위해 드리는 이 기도를 드렸더니, 야, 이게 바로 내가 복받는 비결이구나. 아, 내가 중보기도자가 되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축복해 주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도 경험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후부터 기도하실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시급한 기도 제목도 많기, 많이 있겠지만 의식적으로 노력하셔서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과 관계가 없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기도해 줘야 될 어떤 당위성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만한 그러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사람들의 기도 제목을 나의 기도 제목으로 여기고 이타적인 기도라고 할 수 있는 중보 기도를 오늘부터 드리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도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시는 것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